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번 주에 들어가서는 지금 코로나를 관계된 방송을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금 인간에게 두려움과 공포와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모든 대부분 교회가 80% 이상 우리나라 교회들이 이제 교회당에 참석, 공식 예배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정에서 모임 몇몇 사람의 뿔뿔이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다니엘서 11장 31절에 보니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다니엘서 12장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장. 교회가 이제 스스로 문을 닫았습니다. 빨리 회복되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1절 2절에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실 때에 제자들과 무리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이 성전이 너무나도 웅장하고 아름답지요. 예수님이 칭찬할 줄 알았는데 칭찬커녕 이 성전에 돌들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교회가 그렇게 문을 닫는 시기는 상당한 어려움이 다가온다는 뜻이거든요. 어려움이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역시 또 말씀하시기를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돋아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그래. 여름. 가지가 연하여지는 것은 봄 되면 지금 벌써 무화과 나무뿐 아니라 모든 나무들의 가지가 지금 연하여지고 있습니다. 곧 잎을 피우기 위해서. 그러면 연하여지면 꽃도 피고 잎도 피고 가지도 또 뻗어나가기도 하는 그런 계절, 곧 여름이 다가온다는 뜻이겠지요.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드시면서 이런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한 것이 마태복음 24장 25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가 굉장히 우리에게 공포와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란 이 벌레를 통하여 그 속을 통하여 그 안경을 통하여 우리는 우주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 우리는 그 안경을 끼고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지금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계시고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24장의 징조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땐 하나님의 어떤 이 징조 속에서 어떻게 일이 벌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25장은 아주 익히 잘 아는 성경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함께 나누고 이 시대에 우리가 슬기롭게 대처하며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24장 25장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잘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마지막 설교가 될지도 몰라요. 앞에 큰 일이 이제 십자가 지는 일, 십자가 못 박히는 일 두고서 마지막으로 이것을 예수님께서 앞으로 당할, 내가 다시 여러분들에게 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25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징조가 일어날 때에 어제 말했지요. 징조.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서 거짓이 횡행하고 불법이 성하고 그것이 바로 징조라 그랬습니다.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문을 닫고 거짓 선지자들이 여기저기 일어나고 내가 예수다고 말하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 이상한 말들이 돌아다니고 또 그렇게 하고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징조다 그래. 징조. 나타날 어떤 것을 알려주는 시기라 그랬습니다. 그 징조가 나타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곳곳에 재난이 일어나고 난리와 난리 소문이 TV 뉴스를 볼 때마다 계속 연이어 나올 것이고, 기근, 사막이 많이 일어나고 또 먹을 것이 감사고 농산물이 말라 비가 오지 않은 그런 때가 다가오고 환란이 곳곳에 많이 일어난다. 그것을 재난, 난리, 기근, 환란 때가 바로 이것이 내가 이 땅에 다시 두 번째 올 때의 그 징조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오실 때는 뭐하러 오냐? 처음에는 예수님이 조용히 오셨어요. 그러나 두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아주 휘황찬란하게 천사들과 함께 나팔 소리와 그 찬란한 아주 막 휘황찬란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게 될 그 시기 직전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교회당은 문을 닫게 될 것이고 전쟁과 재난, 기근 소식은 계속 들릴 것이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환난의 넘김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고 가족에게도 미움당하고 단체에서도 미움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그런 시대가 우리 앞에 다가올 것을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서로 잡고 서로 미워합니다. 공산주의가 그랬습니다. 동무, 아바이 동무하면서 자기 부모든지 친척이든지 형제든지 총을 쏴 죽이고, 그게 공산주의거든요. 바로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 했죠. 사랑이 없다. 모양 좋은 허울 좋은 말만 너지부리하게 말하는 사랑은 많지요. 그러나 속에 진짜 속 사랑이 없대요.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볼 때에, 이거는 뭐냐? 우리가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전, 교회당에 가증한 것이 아주 그거 사탄들이 세우는 그것이 교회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에 서는 거 볼 때에, 그때가 그런 징조가 일어났을 때는 곧 마지막 때가 다가온 것이다. 마지막 때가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은 새로운 시대에 여는 시대가 되겠지요. 예수님께서 올 시기가 임박했다는 것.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징조 때와 징조 후에 겪을 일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산으로. 안전한 곳으로 가라. 집안에 물건 가지러 가지 말라. 이것은 다 요한계시록에 나팔 불 때, 대접 쏟아질 때 그때 일어난 일들이지요. 집안에 물건 좋은 거 있어도 가지 말아라. 이런 소식이 들릴 때, 이거는 갑자기 들린다 그랬거든요. 도적이 오는 것 같지. 아이 밴 자와 젖먹이는 자가 화가 있다. 싸고 팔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 좀 더 우리가 지금 생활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때 주님이 오신다 했죠. 노아 때도 그랬다 했죠. 겨울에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할 거는 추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주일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란의 주일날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기도한 내용은 주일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겨울에 일어나면 얼마나 고생이 많겠습니까? 산으로도 가지 말고, 집에 아무리 보배가 있어도 그 가지로 집으로 가지 말고, 지붕 위에 있으면 집 밑으로 들어가지 말고, 아이 있고 젖먹이는 자가 얼마나 불편하겠지만 산모가, 그런 사람이 그 당시에 그런 환난 속에 당하면 굉장히 화가 불행하다 이겠죠. 그리스도가 여기저기 있다 해도 가지 말아라.
우리 간증에 너무나 귀가 우리가 엷어요. 간증하면 막 그냥 모든 걸 제껴놓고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에서도 간증 설교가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누가 뭐 했다, 누가 어디 갔다 왔다, 지옥을 보고 왔다, 천국을 보고 왔다, 환상을 보고 왔다, 환청을 들었다, 병이 나았다. 이거 간증은 굉장히 인기가 있지요. 와, 믿음 좋다라고 사람들이 칭송을 하고 그 사람을 부러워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상대적으로 또 올라갑니다. 어깨가 얼썩얼썩하지요. 인자가 구름 타고 온 것을 볼 것이다. 인자 구름 타고, 예수님이 오실 때는 구름을 타고, 초림 하실 때는 뭡니까? 성령으로 마리아의 몸에 오셨지만도 두 번째 예수님 오실 때는 구름을 타고, 예수님이 아마 타고 다니는 그 어떤 비행기 모양이야. 구름을 타고 온 것을 볼 때가 다가오는 그런 때가 이제 이 앞에 이런 징조들이 있을 때에, 그때 우리는 뭡니까? 땅에는 고통과 애곡한 소리가 진동한다 그랬거든요. 마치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방과 설지의 피를 바를 때에 그들은 안전한 방주를 타고 있었죠. 그 안에서. 그러나 밖에는 애굽에 있는 모든 왕으로부터 해서 장자는 다 그날 밤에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애굽 천지에 호곡이 난무하더라. 모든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장자들이. 그때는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쁘고 즐거운 밤이었습니다. 희망찬 밤이었고, 그리고 와서 주님이 오실 때는 다 모으리라. 동에서 서까지 번개가 번쩍인 것 같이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을 다 모으리라. 이런 극한 상황이 일어납니다. 언제? 교회가 문을 닫고 환란 소리 있고 전쟁 소리 있고 기근이 있고 사랑이 휘어져 버리고 서로 잡아 미워하고 미움을 당하고 죽음에 넘겨지는 이런 시대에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극한, 예수님 오시면은 극한 상황이 벌어요. 극한. 어떤 극한 상황이 벌어지냐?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사람을 데려가고 한 사람을 버려진다겠죠. 자동차 운전을 하고 가는데 남편이 운전하고 아내가 옆에 타고 있으면 갑자기 그런 상황에서 아내가 없어져 버렸어요. 아내는 하나님 편으로 올라갔고 남편은 그냥 차 타고 버려진 자식이 되겠지요. 같이 한 방에 잠을 자고 있는데 신랑은 없고 색시만 남아있다. 그러면 끝나 버려진 자식이 되겠죠. 기가 막힐 일이지요. 갑자기 이런 상황이 벌어진 때가 다가오고 있다 이지요. 멀지 않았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예수님 평소에 내가 할 일, 평소 어려움을 당하거나 괴로움을 당할 때 평소에 내가 할 일은 허랑방탕하지 말라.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고 친구들과 술 먹고 마시고 시간을 허송세월로 보내지 말라야지. 깨어 있으라, 깨어. 마태복음 25장 곧 이어 나옵니다. 어떻게 살 것을 허랑방탕하여 그렇게 살지 말아라. 막 쫓겨나고 예수님을 쫓아낸다 그래요. 쫓아내서 바깥에서 이를 갈며 있으리라. 깨어 있으라. 하나님 말씀은 없어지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이 말씀을 그렇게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아요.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성경 아닙니까? 성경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간증하면 거기 꽉 몰려갑니다. 기적이 일어났다면 그건 놀랍니다. 천국 보았다는 사람이 오면 거기서 극구 달려가서 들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 손 안에 있는 성경책, 그 기적이 다 들었고 거기에 희망이 있고 나의 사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성경을 제1로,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간증도 듣고 해야 되죠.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서 언제라도 이것이 마인드맵이라 그럽니다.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 마인드맵을 앞으로 자주 사용할 텐데 이 화살표 있죠. 화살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까지 봅니다. 마인드맵 보는 순서가 이렇게 차례대로 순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은 갈수록 더 빛이 나고 확실합니다. 절대로 사람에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속지 마시고, 사랑은 식어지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한 집안 식구가 더 원수가 됩니다. 미움을 당합니다. 또는 우리는 죽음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를 환난에 넘겨줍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통하여 그 안경을 끼고 성경 속으로 마태복음 24장 25장, 24장 25장은 아주 중요한 성경 아닙니까? 우리가 이 시대 우리나라 지금 형편이나 이거나 마태복음 24장 지난 시간이나 이번 시간을 볼 때 똑같은 상황 아닙니까? 요것은 여기 나오는 극한 상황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나팔 소리와 대접이 일어날 때 그때 일어날 일들입니다. 이것은 구름을 타고 극한 상황이 일어나고, 요거는 뭐냐? 요것도 역시 그 직전에 일어나는 산으로 도망가고, 중요한 것 있다가 그 가지러 가다가 누굽니까? 바로 롯 아닙니까? 롯의 아내가 중요한 것을 가지러 집안으로 들어갔다가 소금 기둥 뒤를 돌아보는 게라 아까운 저 소돔에 내 모든 것이 있다. 돌아보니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구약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거울이 됩니다. 많은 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거울이 되지요. 시청자 여러분이요, 우리는 참 올해가 또 내년이 그 다음에가 더 잘 되고 좋은 시절이 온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어렵습니다. 더 힘든 일이 있습니다. 재난과 난리와 기근과 환난과 더 어려운 고통이 계속 옵니다. 겉으로는 평화, 겉으로는 아름다움, 겉으로는 좋은 시절이 다가올 것이라고 했지만 사실 우리 비전은 뭡니까? 고통입니다. 어렵습니다. 환난입니다. 더 경제도 어렵고 다 어렵습니다. 이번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세계가 어렵게 됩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은 장사가 안 되지요. 기업이 안 되지요. 항공회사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사람 사람끼리 원수가 되어 있죠. 말도 안 하지요. 이거 누가 시켰습니까? 저절로 벌레 때문에 저절로 교회 문 닫고 이런 일이 지금 우리가 벌어지는 현장에 내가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바로 내일입니다. 다른 사람 일 아니고 내일입니다. 이 시대에 뭘 잘해야 되느냐? 나 홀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나 홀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래, 제가 셀프 예배에 성공하자. 혼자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공회 예배도 성공합니다. 혼자 예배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배워야 합니다. 그 배우기 위해서는 성경만 읽으면 저절로 알게 되어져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깨달아지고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 예배를 승리하는 기독신자가 되기를, 이 방송을 보고 보시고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